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간만에 리플레이를 한번 볼 건데요. 솔큐예요, 솔큐. 솔큐고 어떻게 한번 운영하는지 제가 말로 하면서 알려드릴게요. 정크랫 잘렸죠? 잘린 거 보고 들어갑니다. 맞더라도 그냥 일단 들어가요. 대치를 하지 않고 자리를 잡아줍니다. 그 사이에 우리 로드호그 들어오죠? 그리고 로드호그 피 빠지면서 또 들어갑니다. 애쉬가 딸피 정크랫 처리해주죠? 뒤에서 트레이서가 계속 도는데 죽게 되네요. 적 트레이서가 조금 성가시긴 한데 뒷라인에서 잘 막아주고 있어요. 자, 선밥 쓰면서 뽕검 들어갑니다. 우리 서브탱 케어 잘 해주고 별거 아니면 끝나고 계속 애쉬 킬 로그랑 겐지 킬 로그가 조금씩 나고 있죠. 가장 이상적인 팀이라고 보시면 돼요. 네. 겐지 뽕검 뽑았고 완전 프리 딜 각이 나와줬죠. 근데 자탄 쓸 것 같아서 빨았는데 바로 자탄 쓰네요. 그렇게 큰 피해는 없었는데 망치가 들어가갖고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적팀 궁 상태 봐주실래? 탱커 궁 다 빠졌고 힐러 궁 다 빠졌어요. 그럼 이 상태면 사실상 뭐 막을 게 없어 그거예요.
반면 우리 팀은 탱커 궁이 하나, 힐러 궁도 거의 다 돌죠 이제. 기회예요, 기회. 이럴 때 뒷라인한테 묶이면 안 되고 전진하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. 자리 잡으면서. 기회라고요, 이게 먹어주죠? 막아주고 잘라주고. 이거 진짜 리얼 진짜 시그마가 다 한 거예요. 저 궁이 없을 때는 무조건 쪼여줘야 돼, 진짜. 그럼 이렇게 공격 할리우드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면서 또 오늘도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